너 어떻게 왔냐? 응, 집에 안 있고. 응? 응.
지금 찍는 중.
응? 이거?
어, 찍고 있어.
찍고 있어? 나와?
응.
응. <laughs> 승이 발밑에도 들어갔네. 맞지?
얘, 아기 고양이에서 완전 호기심 참 많네.
이 아, 호기심이 엄청 많아, 아기 야옹이라.
얘, 얘 사실 이 사람은 처음 볼걸?
그지? 응. 응?
이제 그 집 밖에 이렇게 많이 못 나가거든.
근데 얘 집으로 가야 되지 않나?
뭐, 근데 얘 어차피 수염이 있기 때문에 애매하, 아마 얘가 잘 갈걸?
응? 응.
얘 수염이 있어.
수염이 있어?
어, 그래서 그게 길 찾기로 도와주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,
응. 응, 응.
근데 길고양이는 원래 함부로 만지면 안 되지 않나?
얘 집 고양이잖아.
무서워 집고양이 아닌데.
집 고양이야. 원래 그 집이 있었어.
아, 그런가?
승, 그냥.
그거 쫓겨난 건가?
쫓겨난 게 아니야. 아까. 좋아요, 안녕. 응.
뭐야, 꿈 같, 꿈 같다.
응?
꿈.
그지? 야, 승희야. 아빠가 그때 마지막 영상 때 너 맛있는 거 줄게 내가 그랬지 한번. 응.
걔가 그걸 기억하는 건가?
응. 기억해서 왔어, 얘가. 응.